매실이야, 매실.
그러네.
아, 술 늘었네. 바로 옆에 있었네요, 료칸이. 카지카소 료칸이라고 이 주변 환경이 엄청 예쁘네. 완전히 딱 약간 일본 다운 그런 느낌이 너무 들어. 앞에 이게 개울가 있고 건물만 조금 바뀌면 강원도랑 똑같아. <laughs> 일본식 건물만 아니면은 강원도야. <laughs> 가만 보면. 강원도 데스네.
Your booking number, please. Dinner in the room.
In the room.
Yeah.
7시? 7?
Breakfast on this restaurant dining.
아, 레스토랑.
Yeah.
아, 방에서 안 하는구나.
Yeah.
아,
Check out time 10 a.m.
10 a.m.
Yeah.
체크아웃 10 a.m.
Yeah.
10시에 체크아웃 해야 되고.
Public hot spring onsen.
Holy hot spring.
Ladies bath, sixth floor.
Yeah. 6 floor.
Yeah. Second floor, men's only. Yeah.
오케이, 오케이.
No change. <laughs> Okay.
오케이. <laughs> Thank you.
Thank you. Yes.
This is breakfast ticket.
아, 예.
Please take this ticket.
오케이, 오케이.
Breakfast.
오케이. 아.
Two piece.
오케이, thank you.
Right. Thank you so much. Have a nice day.
どこですか? 아, here, there. Thank you so much. <laughs> 영어랑 일본어랑 다 섞였어. 3층. 3층. 엘리베이터 완전 꽂았다. 진짜 오래됐나 보다, 여기. 16, 316.
わかりました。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はい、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お浴衣はまだ合わせてなかったですよね。
네.
ね、今入ってるお札ちょっと確認させていただいてね。はい、すいません。はい、お疲れ様でございます。失礼いたします。あ、これが。
あ、今日私、お部屋担当です。
네,
はい。 <laughs> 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で、浴衣。
浴衣。
すいません、浴衣。今サイズこちらに入っているのが、160。
예.
大丈夫。
네, 大丈夫です。
お二人とも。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じゃあ、今日お食事が7時。お食事の時間が、今日ここのセットが、7時。7。
うんうん、はい。
で、2時、どうしようかな。10分。10分。10分前に。
前に、え。
テーブルのセット入らせていただきます。
OK はい。
大丈夫でしょうか。
大丈夫です。
はい。今日は、プランとしては、アワビ。
アワビ。
アワビステーキ。
アワビステーキ。
あ
あ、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ともしよかったらこういうのもありますからね。こういうね、こう別注ありますのでね。
うん。
うん。こういうの、はい、こういうのもありますから。
うん。
はい。
아, 이게
大丈夫？大丈夫ですか？
아.
でもただここまで。 Last order。
Last order. 이거를 더 먹고 싶으면 시켜도 된다고.
Last order。
어떻게 할래?
응. はい。
4,000이면 4만, 이거 4만 원, 5만, 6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이거 한 3만 원 좀, 이거 만 얼마?
얼마나 될라나, 그게?
그렇지, 모르지. 근데 응.
で、もし、オーダーあったら、フロント、 telephone、9、telephone。
야. 응. 응,
だからこの telephone、Front number 9。
어. Number 9.
はい。
아,
はい。
今オーダー大丈夫ですか？
今でもいいですよ。
그러면은 지금 그냥 해버리자. 이거 하나 시킬래?
아니다.
그러면은
이거 말고 딴 거 안 돼?
딴 거 뭐?
어.
응.
딴 것도 없나?
今
ここまで。
ここまで。
はい、ここまで。
ここまで、ここまで。
ここと、ここ。
ここと。아,ここ 이거 하나 시킬까?
어, 좋아.
ここ。 이거.
ステーキ。
응, ステーキください。
あ、じゃあ、ステーキ一つ。
一つ。
一つ。
예.
はい。
一つ。
以上、いいですか？
네네, いいです。
はい、わかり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すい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すいません。牛ステーキですね。
オッケー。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失礼いたします。
はい。
여기가 입구고요. 지금 잠깐 왔다 가셨는데, 이렇게 다다미방이 있고, 여기가 문이구나, 이게. 그럼 여기는? 여긴 뭐지? 아! 세면대 샤워실은 이쪽에 있어. 야, 진짜 일본스럽다. 일본 옛날 느낌. 야, 화장실. 불 켜볼까? <laughs> 웬일이야. 어느 가정집에 조그마한 화장실 같이 생겼어. <laughs> 정말 일본스러운데? 어? 야, 되게 오래됐다. 엄청 오래됐네. 옛날 집 온 것 같아. 일본 옛날 집. 웬일이야. 너무 신기한데?
여기서 자는 거야, 그러면?
어어. 나중에 밤에 되면 이불 깔아줄걸? 깔아주는 걸 거야. 어. 이불 깔아줄 거야. 이따가 여기다가. 유카타. 이건 수건. 일단 유카타고 저건 걸치는 건가 봐. 일단은 갈아입읍시다. 아, 여기, 근데 왜 술밖에 없어? 아, 탄산수 하나만 놔두지. 탄산수 없는 것 같은데? 아, 탄산수가 없었어. 편의점에. 저기 세븐도 없고 여기도 없고.
다 없네?
어, 다 없었어.
어디서 산 거야, 대체? 어, 나 어깨에서 방금 통소리난 거 들었어?
못 들었는데?
안녕. 좋아.
많이 아주 그냥 니온니온하지?
응.
<laughs>
너무 좋다.
너무 좋아.
どうしましょうか。こちらがまたおいちゃん。
좋아하는 거 나오네? 진짜 크다, 전복.
그니까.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お一つ整いました。
<laughs>
これお水ですね、ウォーター。ステーキはまた、お声掛けで後から来ます。
あと？
もうちょっと後。
もうちょっと。 <laughs>
じゃ
아, 맛있겠다. 어떡하면 좋아, 이거. 이게 뭔데?
당근이겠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나무떼기.
디저트 같은데, 이거?
그러니까. 벚꽃 봐. 어떡할 거야, 이거. 벚꽃. 눅눅해.
이게 뭐야?
막 뭐, 단새우. 아, 이거 스테이크가 이렇게 조금 나오는구나.
왜 밥을 안 주지? 정말 모르겠네.
모르겠어, 나도.
원래 밥 주는데 우리 까먹은 거 아니야?
모르겠어. 이러다가 밥 나오면 모르겠네. 매실이야, 매실.
그러네.
아, 술 들었네. 아, 술 들었어.
몰라, 그거 먹고 취해.
빨개. 무슨 간같이 이렇게 참치가 빨개.
그러니까 너무 좋아.
엄청 빨개.
너무 좋아.
희한하네.
근데 밥 안 줘? 진짜?
여기 감자 같은 거 이런 거 같이 먹어야 해.
응, 먹고 있어. 여기.
감자가 대박. 감자를 할까? 감자가 대박. 호박도 맛있어, 호박도. 호박도 맛있어. 우리나라 사람들 짠게 먹는다 먹는다 하는데 아닌 것 같아. 여기 있는 야채까지 다 먹어야 나야.
비싸.
하나 비싸. 여기 야채랑 이런 거 다 먹어.
아, 나 무는 못 먹겠어. 솔직히 이건 진짜 털.
알았어, 무 먹지 말고. 일본 뭐 이런 맛. 일본 뭐 처음 먹어본 것 같아.
천천히 먹어.
맛있냐. 이번에는 뭐야?
내장.
응. 응. 비린내 안 나네?
이거 먹어.
원래 내장 싫어해. 내장 아닌 줄 알고 먹은 거야. 근데 비린내 안 나네. <laughs>
すいません、こちらがメニュー表でございます。
아,
遅くなりました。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あと、ご飯持ってきましょうか。
어, 어,
ライス。ライス味噌スープ。
예, 응, ご飯미소스프.
ね、ね。ご飯。はい、わかりました。はい。
밥하고 미소스프.
はい。
다 먹어.
그러니까 다 먹었는데.
<laughs> 응. 되게 천천히 먹어서 <laughs> 엄청 빠른데.
안 되는데, 세 잔에 취하는데.
밑에 술이 밑에 깔렸구나. 먹지 마요, 나야. 떡이야, 떡.
아,
음. 몇 시까지? 9시 30분까지.
はい。ステーキですね。ステーキと茶碗蒸し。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カニの茶碗蒸しでございます。
茶碗蒸し。
茶碗蒸し、はい。
그래, 계란 뭐 이렇게 그 걸쭉하게 그 계란찜처럼 그렇게 나온.
はい。
아.
はい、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こちらこそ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스테이키. 뭐 양은 작아도 지금 배가 조금씩 부르니까 이 정도면 괜찮아. 맛만 보고. 이거 없었으면 서운했겠다, 야.
어, 인정.
<laughs> 스테이키. 스테이키 3만원. <laughs> 스테이키 3만원. 음. 음.
음,
음. 스테이키 3만원짜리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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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마늘. 음. 이런 게 나와야 음미하고 먹지. 음미할 수가 없잖아. 홀로록 호로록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아, 보여줘야 되겠네. 이렇게 이봐, 이거. 이 선홍빛 이거 어쩔 거야? 아, 너무, 너무, 너무 이쁜데? 이야, 맛있게 생겼다. 간이 다 돼있네. 쓸 필요 없어.
너무 맛있다.
감자.
아, 물이 너무 시원해. 알겠또, 하지만. <laughs> 아, 스테키.
아, 어깨 아파.
긴장하고 먹나 봐. 스테키 데스. 이거 뭐야? 이거 무 갈은 거야?
마늘.
아, 이 마늘이야? 이거?
응, 응.
이거 마늘이야? 아, 마늘 데스요네. 많이 먹어야지, 그러면. 마늘이 근데 좀 심해.
시리다고?
셔.
깜빠이? 맞나?
간빠이.
깜빠이.
간빠이. 둘 다 내려놔. 이거 뭐지? 차왕무시. 맞아, 맞아, 맞아. 차왕무시. 차왕무시. 오, 오. 이타다키마스. 이게 뭐야? 이거 저기 바지락인데.
바지락 싫어해, 나 원래. 엄청 싫어하는데? 바지락 안 먹는데, 원래?
가츠오부시 맛. 이 일본 맛이야. 일본 음식 너 잘 못 먹네.
섞어야 되는구나. 아, 조이가 또 있네? 갖다 대.
맛있구만. 저게.
이거,
왜?
이거 먹어봐. 이거. 아, 먹어봐.
왜?
빨리 먹어봐.
우메보시야?
모르겠어.
매실이야, 매실?
모르겠어.
얘가 지금 결제가 안 된다고 그래가지고 메일로 보냈는데 얼마나 속이 타겠어. 근데 내가 얘 뭘 믿고 얘한테 자꾸 카드 번호를 다 알려주니. 어떡하지? 신경 쓰이게 밥 먹는데. 에이, 없는 번호야. 빨간 거 먹으려면. 뭐? 잠깐만. 응?
すいません、食べ終わっちゃいましたね。ご飯だけになっちゃいました。じゃあこの上に乗せちゃっていいですか？
예, 예.
ここに。
아, 그거.
うん、その方が。あ、いいですね。これはいいですか？はい。これもよかったですね。こちらもよろしいんですか？
네.
はい。後ほどデザートお持ちいたします。はい。
이 된장도 진해 보여. 이게 젓갈인가 봐. 젓갈 어디 먹어보자. 지렁이시간 생겼어. 젓갈 맛있네. 젓갈 그냥 젓갈 맛이야. 뭐 이게 뭐야?
한국말에.
짠지 좋아하나 봐. 아유, 다 짜. 얼마나 짠지. 아유, 짠데 막 젓갈 먹으라고 그러고. 그래서 아유, 뜨거워. 엄청 짜.
진짜 짜네.
된장도 엄청 짜. 아유, 진수성찬이네. 근데 원래 이 료칸 밥은 눈으로 먹는 거야. 눈으로.
너 됐어?
응?
너 됐어?
응? 왜 안 됐어? 왜 안 된다는 거야? 말도 안 돼. 이거 웃겨. 찝찝하게 내가 왜 카드 번호를 알려줘야 돼? 아니, 밥 먹고 있는데 어저께 잠깐 들어가던 그 호텔에서 연락이 왔는데 카드 결제가 안 된다고, 카드 리더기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제가 현금을 원래는 주려고 하다가 현금 많이 안 가져왔거든요. 그냥 그래가지고 카드 리더기가 없다고 그래가지고 당황스러워갖고 호텔인데, 아, 이거 명색이 호텔인데 그러면은 내가 예약한 곳에 카드 번호를 입력해놨으니까 거기서 결제를 하겠다 해놓는데 결제가 안 된대요. 말이 돼 이게? 그래놓고 카드 다른 거 없냐고 그러는데 그 카드 없냐고 그러면 결국에는 그 카드 번호를 알려줘야 되잖아. 왜 찝찝하게 그 사람한테 직접 카드 번호를 알려줘야 돼? 아무튼 그래서 밥 먹는데 눈으로 들어가는지 코로 들어가는지 모르게 밥을 먹어버렸다. 이 말씀. 그렇다는 이야기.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일단 기다려보라고 내가 얘기는 했는데. 아씨, 술 올라와.
왜?
빨개졌어. 밑에 깔렸어. 밑에 깔려. 밑에만 안 마셨는데. 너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조그만 게.
나 이런 경우 처음이야.
すいません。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よろしいですか、こちらに置かせていただいて。あ、はい。はい。こちらですね。よっ。
아,
はい。置いとく。食べる。いいです、いいです。置いときますからね。じゃあ、お料理はこちらで以上になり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で、食べ終わって、 finish になったら、 number nine。
Nine.
Nine。で、私が、こう、 cleaning。
음,
で、 and お布団、Japanese bed。
아, 야, 오케이.
ぜひね。はい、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失礼いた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모 료칸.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어? 아, 진짜.
음,
젤리봉.
딸기 우유 맛나.
아유, 디저트 맛집이었었네. 딸기 푸딩. 뭐야, 복숭아야? 뭐야? 사과야?
모르겠어. 사과인가?
아, 이 녹차가들이 고소해. 잘 먹었습니다. 자리까지 펴주고 가셨네요. 내가 이 료칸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좋아, 마음에 들어? <laughs> 이렇게 해주니까 좋지? 침대에 딱 있는 건 호텔보다. 이렇게 자리 펴주더라고, 여기가. 그래서 제가 이쪽으로 했지. 우린 그러면 잘라고 하는 게 아니고, 우리 료칸 가야지. 우리 목욕하러 갈게요.
주, 이고,
신났네. 우리 목욕하러 가요. 주 6층 고기. 맞다.
오, 노래방도 있어.
따뜻하게 해놨다.
여긴가 보다, 여기. 여기 촬영 안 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자, 촬영이 안 된다고 하니까 일단 끌게요. 일단 끄고 들어가자. 아, 핑크색, 연두색이라고 너무 예쁜데. 자, 갔다 오겠습니다. 여기는 식당처럼 돼 있어요. 아침부터 생선. 구나 얘네들은 다. 이제 갑니다. 오늘 원래 바깥에 이렇게 풍경이 이랬는데 못 보여줬네. 밤에 와가지고. 돈가스 찌개.
어머, 저거 뭐야? 저거 왜 이렇게 미친 듯이 놀아?
그러니까.
미친 듯이 노네.
저거 미안.